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주석에게 답전을 보내시었습니다. 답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엔티안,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주석 통룬 시수리 동지. 나는 총비서 동지가 조선노동당 창건 78돌세 즈음하여 열렬한 축하를 보내준 데 대하여 깊은 사의를 표합니다. 나는 우리 두 당 사이의 전통적인 친선협조 관계가 두 나라 인민의 공동의 이익에 맞게 앞으로도 계속 강화 발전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면서 당의 강화 발전과 나라의 번영을 위한 총비서 동지의 책임적인 사업에서 보다 큰 성과가 있기를 충심으로 축원합니다. 조선노동당 조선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주체112 2023년 10월 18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완공된 미림 숭마구락부를 지지도하신 때로부터 10돌시 되는 뜻깊은 날을 맞이한 이곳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우리 인민들에게 보다 문명하고 행복한 생활을 안겨주시기 위해서 그토록 마음쓰시며 미림 숭마구락부를 세상에 내놓고 자랑할 수 있는 훌륭한 문화정서 생활기지로 일도 세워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2013년 한 해에만도 우리 숭마구락부를 10여 차례나 찾으셨습니다. 바람세찬 5월에도 오시고 8월의 무더위 속에서도 건설장을 찾으시오 우리 숭마구락부를 인민을 위한 봉사기지로 훌륭히 꾸리는 데서 나서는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완공을 앞둔 10월에만도 4차례나 찾아오셨습니다. 깊은 밤에도 오시고 불과 몇 시간 후에 또다시 찾으시오 이른 새벽까지 자그마한 부족점이 있을세라 하나하나 가르쳐주시고 구체적인 방도도 다 세워주셨습니다. 2013년 10월 20일 완공을 앞둔 우리 미림 숭마구락부를 찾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숭마봉사소, 실내 숭마훈련장을 비롯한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대상의 특성과 용도에 맞게 건축물을 설계하고 시공할 때 대한 당의 건축 미학 사상이 철저히 반영되고 모든 대상들이 당이 바라는 기준에 도달하였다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날로 높아가는 우리 민의 문화 정서적 요구에 맞게 훌륭히 꾸려진 미림 승마구락부를 돌아보시면서 승마구락부의 완공은 하루가 다르게 비약하고 발전하는 주체 건축의 면모를 보여주는 일대 과시로 된다고 힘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들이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몸소 보내주신 말들입니다. 2013년 10월 13일 우리 승마구락부를 찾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승마구락부 운영에 필요한 60여 필의 말들을 몸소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면서 말들에 대한 관리를 잘할 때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10월 20일 승마구락부를 찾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승마운동은 계절에 관계없이 어느 때나 할 수 있는 운동인 것만큼 승마구락부가 문을 열면 청소년들과 근로자들이 마음껏 체력을 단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에서 마련한 60여 필의 말들을 보시면서 키 큰 말들은 어른들이 타게 하고 키 작은 말들은 아이들을 태우면 좋겠다고 하시며 승마구락부 관리 운영에서 나서는 문제들을 세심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착공의 첫삽을 박은 지가 어제 같은데 세상에 내놓고 자랑할 만한 승마구락부가 훌륭히 완공되었다고 정말 기쁨을 금치 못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창건 기념일까지 현대적인 승마구락부를 건설하여 선물로 안겨줄 것을 약속한 당의 의도가 빛나게 관철되었다고, 앞으로 인민을 위한 이런 건축물들을 더 많이 건설하자는 것이 당의 결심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일꾼들에게 승마구락부 준공식을 하루빨리 진행하여 청소년들과 근로자들이 덕을 볼 수 있게 하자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림지구의 전변의 새 모습을 펼치며 훌륭히 일도선 미림 승마구락부는 그대로 우리 인민에게 최상의 문명과 행복을 안겨주시려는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숭고한 뜻이 어린 인민사랑의 응결체입니다. 일이라면 그 무엇도 아끼지 않는 어머니 당의 운정 속에 훌륭 일도선 미림 승마구락부로는 지난 10년간 수십만 명의 근로자들과 청소년들이 찾아와서 즐거운 휴식의 한때를 보냈습니다.
승마를 배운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텔레비전으로 어린이들과를 타는 것을 보니까 한번 타볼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짬시간마다 말타기를 배웠는데 처음에는 평보로 가던 것을 이제는 석보로까지
우리 인민에게 이 세상 만복을 다 안겨주시려고 위민 혼신의 길을 끝없이 이어가시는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숭고한 사랑이 받들려 이 땅에서는 사회주의 문명이 나날이 꽃피나고 인민이 토치는 행복의 웃음소리는 더 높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모든 혁명진지를 3대 혁명화할 때 대한 당정책적 요구에 맞게 각지의 많은 단위들에서 3대 혁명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 올려 단위 발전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강서 분무기 공장에서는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인민경제발전 12개 중요고지 점령을 위한 투쟁에서 결정적 의의를 가지는 지배적 고지로 내세운 당의 뜻을 생산자들 속에 깊이 새겨주고 농촌들의 더 많은 분무기를 보내주기 위한 사회주의 경쟁 열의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발전에 생산 활성화의 지름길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생산 공정을 개조하고 장비 수준을 높이면서 설비 관리, 기술 관리를 책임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날로 늘어나는 분무기 수요를 원만히 보장하기 위해서 생산 정상화의 동음 높이 올려온 이곳 공장은 얼마 전 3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받는 영예를 지녔습니다.
사회주의 애국운동, 증산운동을 힘있게 벌려 온 나라에 소문난 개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에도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모임에서는 최고인민회의 민위원회 종령이 전달된 다음 표장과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되고 모범적인 일꾼들과 종업원들에게 훈장이 수여됐습니다. 모임 참가자들은 사회주의 애국탄 증산운동을 더욱 과감히 전개하여 공업의 식량인 석탄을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 원만히 생산당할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대중의 혁명열, 투쟁열, 애국열을 배가하고 집단적 혁신을 일으켜 나갈 수 있게 하는 대중운동의 커다란 우월성과 세력은 강선 비닐방마 공장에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애국운동, 혁명적 대중을 힘있게 벌리는 과정에 종업원들 속에서는 자기 직업에 대한 궁지를 깊이 간직하게 되어 그 과정에 배우의 열의가 높아졌습니다. 농업용 비닐방막 생산만을 하던 우리 공장에서 우리 공장 자체 기술 역량으로서 염화 수지 가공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공정을 우리 공장의 특성에 맞게 완벽하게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사상기술 문화의 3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 단위 발전을 이룩하고 있는 강선 비닐방막 공장이 얼마 전 이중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이중 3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받은 평성 모란 상점의 일꾼들과 종업원들도 지난 기간에 얻은 성과와 경험에 토대해서 일터를 더 잘 꾸리고 봉사활동을 개선해서 인민생활 향상에 참답게 이바지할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벌벌 떨던 생각을 하면 야!
얘들아, 저놈의 눈을 멀게 해서 화산골로 몰고 가자.
아버지 장군님께서 감자 농사를 잘했다는 보고를 받으시면 당장 오실 것만 같아.
철없는 사람들 같으니 우리 장군님께서 최전열을 시찰하신 소식이 어제 신문에 난 걸 보고도 그러나.
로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에게 보내신 답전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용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황해남도의 여러 단위의 정중히 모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당 결정의 모든 조항을 완벽하게 집행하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전력공업 부문에서 탈곡용 전력을 원만히 포장하기 위한 사업을 빈틈없이 해나가고 있는 소식과 석탄공업 부문에서 고속도 굴진 경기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상원세멘트연합기업소에서 매일 계획보다 천수백 톤의 세멘트를 더 생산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시대 5대 당건설 노선을 해설한 결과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요라 같은 인민사랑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모든 사업 성과의 담보인 대중발동에 대해 쓴 기사와 거산 과소종합농장에 깃든 절세비인들의 불멸의 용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항혁명 선열들의 백절불굴의 혁명 정신과 투쟁 기풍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과학기술 보급 실운영을 당적으로 틀어지고 실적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는 여러 단위 당조직들의 사업을 서기한 기사와 농사 결속을 위한 사업을 품을 들여 방법론 있게 진행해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평산군당위원회의 진취적인 사업 기풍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분계여선지대의 다수확 작업반장 이런 제목으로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의 값높은 용의를 치린 개성시 판문구역 조각농장 제3작업반 반장 마옥순 동무에 대한 이야기를 싣고 국의 부각에 서로 돕고 이끌며 헌신적으로 일해가고 있는 그 서기한 기사들과 각지에서 방역사업을 실속 있게 책임적으로 진행해 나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우리 당의 교육강국 인재강국 건설 구상을 받들고 후대교육 사업에 모든 것을 묵묵히 가고 있는 좋은 교원 혁명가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모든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높은 국민적 자각과 숭고한 애국심을 안고 가무 심기를 책임적으로 해나감으로써 뜻깊은 올해의 산림조성 실제적인 전진을 가져올 때 심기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는 6면에 소외의 외진 섬을 찾아 10여 년 이런 제목으로 섬마을 아이들을 위해 진정을 바쳐가고 있는 한국구역 해창분주소 소장 손용화 동부를 비롯한 안전원들의 아름다운 서행을 전하는 기사와 누구나 사회주의 문명국의 주인이라는 각을 안고 높은 인격을 소유하고 부단히 취향해 나갈 때 대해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새사회 건설에 관한 세계 정당들의 제27차 토론회가 5일부터 7일까지의 기간에 메이코에서 진행되고 토론회에서 조선노동당과 조선인민의 정의의 투쟁을 하는 연대성 교리가 채택된 소식과 러시아 대통령이 17일 기자와의 회견에서 미국은 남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하다고 강조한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에게 보내신 답전과 조선노동당 창건 78돌세 즈음하여 여러 나라에서 토론회들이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금속공업 부문에서 올해를 승리적으로 결속하기 위한 정비보강 목표 수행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소식과 각지 농촌들에서 벼 따는 반과 나달 털기에 역량과 수단을 총집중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강원도 수산관리구간의 여러 수산사업소에서 겨울철 물고기 잡이를 위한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인민군대를 앞장에 내세워 우리 혁명의 진군 속도를 가속화해 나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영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황해남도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님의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를 펼치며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함경남도 인민위원회에서 교원들의 생활을 따뜻이 돌봐주고 있는 소식과 명천군 인민위원회에서 산불 피해를 미리 막기 위한 사업에 힘을 놓고 있는 소식, 그리고 수정 보충된 각급 인민회의 대의원 선거법에 대한 법규 해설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모두 다 국가의 법을 철저히 지켜 우리나라 국가사회 제도를 끊임없이 공고 발전시켜 나가자, 이런 표지 아래 평안북도의 여러 시군에서 모범 준법단위 대여를 누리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준법교양 주제의 기사들과 삼지연시와 대홍단군의 감자가공단위들에서 생산 성과를 확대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영웅적인 위훈으로 조국을 빛내인 전 세대들의 투쟁 기풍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하고 보금자리를 통해 본 인민대중 중심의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와 반인민적인 자본주의 사회의 판이한 두 현실을 놓고 쓴 기사와 국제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